네, 배움이란 것은 학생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죠. 나이가 들수록 배운다는 것은 더 깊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뜻이기도 합니다.
평생학습이 왜 중요하고 동서양의 출발점은 어딘지 장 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.
80대 할머니가 증손자 뻘 유치원생과 나란히 입학식장에 앉았습니다. 살아있는 동안 그토록 가고 싶었던 학교를 찾은 겁니다.
선생님들하고 이래 자리에 와서 앉아서 이래 있은 게 기분도 좋고 생전 학교라 하는 거는 문 앞에도 안 가봤다가 너무 기쁩니다.
배우지 못한 한은 배움의 열정으로 바뀌었고 배움 자체가 큰 즐거움입니다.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배움을 이어간다는 평생학습은 1948년 프랑스에서 열린 유네스코 성인교육회의가 그 출발점입니다. 1990년대 들어서는 모든 이를 위한 교육과 만인의 배울 권리로 발전해 평생학습은 중요한 권리로 보장받게 됩니다.
향약이나 두레에서부터 우리가 같이 배우고 어우러지는 그런 학습 공동체의 형식으로 노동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해오는 것에서 쭉 이어져 내려왔고.
거창에서 열린 전국 평생학습도시 총회에선 우리나라 평생학습도시 대표들이 모여 주요 정책을 공유하고 국외 사례 벤치마킹 계획을 논의했습니다.
개인이든 조직이든 사회든 국가든 젊어져야 한다. 그 비결이 평생 학습에 있다. 그 말을 하고 싶습니다.
또 국가, 시도, 평생교육진흥협의회와 우리나라 220개 평생학습 도시와 기관이 마련한 전시관에는 평생학습의 다양한 소재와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논어의 맨 첫머리에 나오는 구절입니다. 학이시습지 불역열호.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뜻입니다. 배움과 실천은 살아가는 동안 계속돼야 한다는 옛 선현들의 가르침이 지금의 평생학습으로 대물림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장영입니다.